저는 초등학교 3학년하고 올해 중학교를 들어간 14살짜리 두 딸아이를 키우고 있습니다. 제가 공부를 참 잘했어요. 잘할 때. 그런데도 제가 <laughs> 별로 행복하지 않아서 제가 큰아이를 키울 때 이 초등학교 동안에 공부를 전혀 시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아이를 낳고 도대체 엄마로서 어떻게 해야 될 줄을 몰라서 제가 아이가 4살 되던 해에 심리상담소를 다니기 시작했고요. 그걸 공부를 하면서 현실적으로 아이에게 이렇게 공부를 시킨다든지 이런 것보다는 이렇게 마음을 읽어주고 그런 쪽에 굉장히 중심을 맞추었어요. 그 이제 제가 그런데 그 아이가 이제 중학교에 들어가니까 막상 가서 시험을 보니까 아이가 성적이 안 나온 거예요. 굉장히 그때 저는 제가 괜찮을 줄 알았는데 충격을 제가 받게 됐고요. 그래서 그 아이를 제가 많이 때렸어요. 이게 신학기에 들어가서 제가 좀 아이를 이렇게 화가 많이 나면 아이를 때리는 버릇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상담소를 오래 다녀도 제가 지금까지 횟수는 줄고 그 강도는 약해졌지만 아주 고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 달쯤 되었는데 시키니까 이제 수학도 100점을 받고 본인은 학교를 다니는 것이 너무나 재미있대요. 재밌고 모든 것이 재밌는데 제가 어떤 상태냐면 아이가 너무 걱정이 되어서 지금 아이가 다른 친구를 만나서 조금 늦게 오거나 하면 불안해서 야단을 치게 되고요. 그리고 요 며칠 전에는 아이가 이제 아침에 친구들하고 모여서 학교를 가더라고요. 한 두세 명이. 근데 저는 그것도 너무 불안하고 이게 마음에 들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가 집에 와서 이렇게 공부를 잘하고 있으면 아, 저렇게 공부만 해서 제가 외로워지면 어떡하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또 아이가 친구들과 모여서 간다 그러면 아, 제가 저러다 나쁜 길로 빠지면 어떡하나. 그래서 이렇게 제가 보니까 이게 정말 약간 정신이 오락가락하는 것 같습니다.
우선 자기 치료부터 먼저 하세요.
네.
애 걱정하지 말고 지금 자기가 문제가 있다 하는 거를 아는 것만 해도 이제 절반은 해결이 된 거예요. 옛날에는 자기가 문제가 있는 줄 모르고 애가 문제가 있는 줄 알았는데 지금은 내가 문제가 있구나 하는 걸 알았으니까 두 번째는 이제 고쳐야 돼요. 자기 성질을 못 이겨가지고 그렇게 자꾸 애를 패면 안 돼요. 지금 아이를 못 믿어가지고 그러니까 내 심리 불안으로 애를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자꾸 가둬 키우려고 하는데 그러면 애가 거짓말을 하게 돼요. 첫째.
그러면 내 애가 거짓말을 하기 시작하면 첫째 엄마한테 거짓말 하겠죠. 그러면 연애도 엄마 몰래 빨리 합니다. 근데 그게 그러면 이제 만약에 고등학교 한 2학년쯤 돼가 애를 가지게 된다든지 이래 되면 이제 기절하겠지. 그러니까 애를 거짓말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엄마를 두려워하면, 엄마한테 이런 말하면 엄마가 걱정한다. 엄마가 이런 말하면 엄마는 야단친다. 이런 게 있으면 그런 거를 아닌 척 완전히 태연자약하게 거짓말을 합니다. 그러면 나는 이제 나중에 어떤 사고가 생기면 이제 맑은 하늘에 벼락치듯이 내가 이제 놀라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를 거짓말하지 않도록 하려면 아이가 어떤 것을 하든지 지금 사춘기에 들어가니까 그것을 엄마가 받아내줘야 돼요. 절대로 아이 앞에서 놀란 표정 짓지 말고, 아, 그랬구나. 남자친구를 사귀었다 하더라도 그랬나, 그래 어땠나, 이렇게 드러내줘야 돼요. 그래야 어떤 얘기든지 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야 위험을 방지할 수 있어요. 그럴 때 얘가 얘기 딱 하면 그건 안 돼! 이렇게 나가면 안 돼요. 그래서 첫째, 아이를 거짓말을 하지 않도록 하려면 엄마가 아이에게 이렇게 무섭게 다가가는 것은 안 좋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아이가 자율적이지 못해요. 늘 이렇게 친구들하고 어울리거나 뭘 할 때 늘 망설이게 돼요. 그러니까 친구하고 가는 거하고 엄마 야단 맞는 것 사이에서 늘 망설이면서도 마음은 친구들한테 끌려가고 생각은 엄마한테 있고, 그래서 늘 갈등하는 아이가 된다. 갈등하는 아이는 이게 자신감이 없습니다. 하기는 해도 늘 망설여요. 그러니까 남자들도 요 초등학교 때부터 아버지 따라 할아버지 따라 차례 참석해서 제사 지내고 그 다음에 술 한잔 받아서 돌 앉아서 마시고, 이런 아이들은 절대로 과음하거나 술주정 안 합니다. 근데 몰래 숨어서 술 먹거나 몰래 숨어서 담배 피거나, 그러니까 여자들이 담배를 피게 되면 오히려 담배 중독 현상이 더 큽니다. 똑같이 피우는데도 숨어서 피우기 때문에, 그리고 급하게 몰래 이렇게 하기 때문에. 옛날부터 그런 말 있잖아요. 얌전한 개가 부뚜막에 먼저 올라간다, 이런 말 있죠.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강제로 하면 어떤 사고가 더 많이 생깁니다. 심리가 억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술을 먹거나 어떤 기회가 있으면 그 무의식 세계가 탁 폭발하면서 어떤 행동이 나와버리거든요.
그래서 좋지 않다는 거, 자신감도 없어진다는 거. 그래서 아이가 언제나 얘기하고 나가면 친구하고 가든 선생님하고 가든 남자친구를 사귀든 그것을 너무 그렇게 억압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공부보다도 그게 더 중요해. 본인이 얘기했잖아. 공부 잘하고 했는데 뭐 지 인생도 지금 못 챙겨가지고 지금 정신과 치료받아야 될 수준인데 공부 잘하면 뭐 하겠어. 그러니까 거기에 너무 집착을 하지 말고 아이는 정말 행복하게 살도록. 그래서 아이를 어떻게 잘 키울 거냐는 생각을 버리고 내가 어떻게 행복할 거냐 이걸 <laughs> 생각해야 돼요. 내가 행복하면 아이들은 저절로 잘 자랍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가 수행하라는 거예요. 이것이 아이들에게 물려주는 최고의 유산이 된다. 그리고 사춘기 아이들은 너무 간섭하면 안 돼. 만약 사춘기 때 여자나 남자애가 이성을 사귀는 거는 자연스러움이요. 이게 병이요. 자연스러움이요. 근데 그거를 자꾸 막아버리면 어떻게 되느냐. 그 시기에 그 연습을 못 해가지고 결국은 두 가지 현상이 일어납니다. 대학을 가서 자유로워지면 방종하거나, 안 그러면 계속 그 억압의 심리 속에 있어서 남자나 여자를 못 사귀입니다. 그러면 이 남녀관계가 방종을 흘러가지고도 부모한테 큰 고통을 주고, 또 반대로 남자 여자를 사귀지 못해가지고 나이가 40이 돼도 결혼도 못하고 하면 부모가 그거 장가 보내고 시집 보내려면 그 보통 일 아닙니다. 그러니까 다 제 나이 때 적당한 경험을 할 수 있도록, 그리고 그것이 자기 스스로 적절한 조율을 할 수 있도록. 근데 그게 엄마가 딱 원하는 그런 적절한 조율이 안 됩니다. 항상 한두 번 실수를 하면서 인간이 자기 조율을 해나가는 거거든요. 여기 앉아있는 엄마들 다 점잖게 앉아있지만 고등학교 연애가 사고친 사람도 있을 거고, 뭐 다 말은 안 하지만 다 남자든 여자든 다 그런 경험들이 있어요. 그 경험들 없고 얌전한 거는 마음에 뭐 없어가 그런 게 아니라 기회를 못 잡아가지고 얌전해진 거고, 인생이라는 거는 대동소이하다 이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결과를 가지고 바깥으로 드러난 모습만 갖고 너무 얘기할 거 없다. 그래서 아이가 자기 표현을 하고 살 수 있도록. 근데 여기서 항상 불자는 5가지는 아이에게 경고를 줘야 됩니다. 첫째, 남을 죽이거나 남을 때리는 거, 함부로 개구리라도 죽이는 거, 이런 거는 막아야 됩니다. 근데 엄마가 바로 첫 번째 계율을 어기고 있죠. 자꾸 때리잖아, 그죠? 이것은 첫 번째 계율이 어긋납니다. 두 번째 계율, 남의 물건을 훔치거나 뺏는 거, 이거는 야단을 쳐야 됩니다. 다시는 그렇게 못하도록 딱 정신을 차리게 해야 돼요. 세 번째, 사랑의 마음이 일방적이다. 상대의 동의 없이 사랑의 행동을 하는 것, 성추행이나 성폭행, 이건 절대로 용납을 해서는 안 됩니다. 그건 네 번째, 욕설을 하거나 그 다음에 거짓말을 하는 거, 이거 안 됩니다. 근데 엄마의 행위가 이미 첫 번째에 애를 때렸어. 아이도 이미 폭력을 해도 되도록 이미 계율을 어기도록 가르치고 있고, 그 다음에 엄마가 무서움으로써 애가 엄마에게 거짓말을 할 수밖에 없도록 이미 벌써 만들고 있으니까 굉장히 잘못된 교육이에요. 그 다음에 술을 먹되 취하도록 하면 안 된다. 취한다는 것은 이미 자기가 술을 컨트롤 못한다는 거 아니에요. 그죠? 이렇게 되면 마약에 빠질 수도 있고 담배를 피울 수도 있고 이래요. 그래서 중독성 물질에 이렇게 취하지 않도록 자기를 자기가 제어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그것을 어겼다. 술 한 잔 먹고 온 걸 문제 삼는 게 아니라 술을 먹고 취했다. 주정을 하거나 쓰러져서 몸을 못 가누거나 하면 딱 정신을 차리도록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아닌 거는 몇 번의 시행착오를 거듭하면서 자기가 자리를 잡아가도록, 그러니까 엄마가 지켜봐 줘야 된다. 초등학생 때도 아까 지켜보라 그랬는데 사춘기 때는 가능하면 간섭을 하지 말고 들어주고 지켜봐주고 그래야 돼. 옛날에 왜 다 어린 나이에 어른이 돼가 잘 살았나 하면 우리가 말하는 사춘기 때 다 결혼을 시켰지 않습니까? 그죠? 우리가 말하는 사춘기 때 다 어른 대우를 해버렸어요. 그래서 옛날에는 청소년 문제가 없었어요. 그런데 요즘은 나이가 20살이 되고 25살이 되고 이미 육체적으로 다 어른이 됐는데 이걸 어린애 취급을 하니까 여기서 육체는 어른이고 정신은 어린애고 이 사이에서 지금 모순이 생기는 게 청소년들의 온갖 소위 말해서 문제점이 발생하는 거예요. 그런 데서 밑에 초등학교는 엄마가 모범을 보여주고 그 다음에 보살펴주는 게 중요하고, 중학교는 가능하면 간섭을 하지 말고 자기가 자율적으로 하도록 하고 엄마가 조금 옆에서 안내해주는 정도로. 그래서 자기가 스스로 시행착오를 거듭하면서 자기 자리를 잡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대학을 가고 안 가고 유학을 가고 안 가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자기가 자기 인생에 책임을 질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키우는 게 중요하다. 그러니까 먼저 엄마가 약간 심리 불안 상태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거 치료부터 먼저 하세요. 그러려면 앞에서 다 말씀드렸지만 정진을 꾸준히 해야 됩니다.
네.
5시에 꼭 일어나서 자기 정진하고 애한테 화를 냈거나 또 애를 때렸거나 그런 게 없어야 되지만 그런 게 있었다면 1000배 절을 하면서 참회를 해서 딱 그 버릇을 끊어줘야 됩니다. 근데 자기도 그 버릇을 못 끊으면 애 보고 나중에 이런 버릇 고쳐라 저런 버릇 고쳐라 어떻게 얘기합니까? 속으로 애가 그렇게 말합니다. 엄마는 엄마는 이렇게 늘 저항을 합니다. 아직 어리니까 뭐 야단치면 말 듣지. 조금 더 있으면 이제 저항합니다. 말 안 들어요. 때리면 막 같이 이제 팔 잡고 이제 싸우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엄마로서 더 화가 나겠죠. 그러니까 아이를 좀 지켜보는 자세로 바꾸세요. 네.